한 줄만 씁니다. 쓰면 됩니다. 천장고 이런 건 아직 안 쓰셔도 돼요. H 붙어갖고 천장기 뭐 이천칠백, 이천육백 써있는 그런 건 쓰지 않으셔도 되고, 그냥 지정, 바닥, 지정, 비닐로 마감 한글로 써도 되고, 밑에 어, 핀자 넣어가지고 에프에프 했죠. 영문으로 쓰시면 다 영문으로 쓰셔도 됩니다. 그게 어, 기능사 시험에서는 어, 바닥 지정, 비닐장판 마감 이렇게 하시면 써놓으시면 될 겁니다. 바닥 마감, 벽 마감, 천장 마감의 약자를 써서 하는, 하니까요. 음, 한글로 써서도 된다. 그 다음에 아, 저 바닥 개념은 이제 뭐뭐이냐, 뭐 장판지, 우드룸, 모노룸, 뭐 비닐 시트룸, 상업용에는 뭐뭐 등이 있고, 카페는 무엇이 있고, 대리석은 뭐가 있다고 표시를 해놓은 것이니까 그런 것이 있다고만 아시면 됩니다. 이 앞전에 음, 뭐 해줄 때예요? 앞전에 뭐 해줄 때냐면 이렇게 그 출입구 표시해 줄 때요. 출입구 표시해 줄 때 그 도면에가 있을 거예요. 음. 그거 보면요. 출입구 표시할 때 여기 보면은 뭐예요? 명칭을 지금 뭐 책상이면 책상, 의자면 의자, 책장이면 책장을 이렇게 화살표로 이렇게 줄로 표시해갖고 이름을 써주라고 그랬죠. 책장이면 책장, 옷장이면 옷장, 화장대면 화장대, 침대면 침대, 이렇게 써주라고 그랬어요. 요것은 뭐 해야 보면 돼요? 어. 만약에 선으로 해갖고 내가 반드시 하고 싶으면 여기서 이렇게 쭉 가면 되겠죠. 이렇게 음, 이렇게 넣어, 저렇게 넣어놓고 여기다 이렇게 넣어놓고 빠져나와서 여기다가 글자를 쓰면 되죠. 침대라고. 뭐라고 써요? 자, 문자 문자 해놓고 자, 여기서 이렇게 간다. 어, 해가지고 뭐야? 어, 침대. 이렇게, 이렇게 쓰면 되죠. 만약에 이게 뭐예요? 글자가 조금 위치가, 위치가 좀, 저, 마음에 안 든다.
마음에 안 든다 그러면 이동하면 되겠죠. 이렇게 해서 클릭 해가지고 엔터. 어디서 여기서 뭐 자꾸 먹기만 쉽게 먹어 좀. 아니, 아, 나는 글자 크기가 조금 마음에 안 든다. 요 글씨 쓴 대로 이걸 조금 더 크게 해주고 싶다. 그럼 뭐예요? 자, 문자 스타일로 들어가서 문자 스타일 관리자로 들어가서요. 어, 저는 이거 스타일 이가 있습니다만 새로 만들기, 새로 만들기 한번 누르시면, 새로 만들기를 한번 누르시면, 어, 문자, 문자 명칭을 정하라고 나오죠. 그러면 여기다가 뭐예요? 이름을 쓰든지 아니면 그대로 놔두든지 확인 누르면 스타일이 생기죠. 저는 이제 스타일 이가 이제 스타일 삼가 생겼습니다. 그 다음에 각도를 뭐예요? 아까는 육십이니까 너무 작더라. 나는 이번에는 이번 거 글씨체인데 대신에 백이십으로 하란다. 백이십 고치고 적용. 그 다음에 현재로 설정하면 이제 백이십짜리 글자를 지금은 밖에 하면 지금부터는 글자를 쓰면 뭐예요? 자, 스타일을 문자로 고치고, 자, 침대 이렇게 여기서 나 이렇게 쓰련다. 이렇게 쓰련다 하면 뭐예요? 똑같이 써도 글씨체가 이렇게 배 차이가 나죠. 그죠? 아까 이건 육십짜리고 이것은 백이십짜리 글씨죠. 난 글씨 좀 키우고 싶다. 그러면 나는 앞으로 글씨는 옷장이고 뭐고 백이십짜리 이 크기로 한번 하고 싶다 했을 때 이 크기로 하죠. 어, 자, 그러면 앞전 것은 글씨가 너무 작다. 그럼 지워버리고, 어, 이동 요놈으로 이렇게 글씨체를 해주고. 이것은 사십 분의 일로 축척이 들어갔기 때문에 원래 이 점 오 기본이 사십으로 구하면 백이죠, 백이. 원래 기본, 기본 치수가 백으로 써줘야 돼요. 근데, 어, 눈에 우리가 알아보기 쉽게 하기 위해서 저는 조금 더 크라고 백이십으로 했습니다. 글씨를.
평면도 써야겠죠. 이건 평면도 그림이다. 여기는 스케일이라고, 스케일, 축척이 손으로 그리면 축척을 삼십 분의 일이다, 오십 분의 일이다 이렇게 기록을 해줘야 되는데, 우리는 이건 축척이 지금 뭐예요? 미리로 나오니까 축척은 쓸 필요가 없죠. 미리로 나오니까. 그래서 축척은 쓸 필요 없고요. 여기는 명칭은 평면도라고 써줘야 한다 이야기. 자, 그러면 지금 현재 이 백이십짜리 글자로 이렇게 백, 치수가 백이십으로 이렇게 치면 이제 축척이 들어가 있는 걸 쓰는데, 자, 여기다가 밑에다가 자, 문자 해가지고 여기다가 이렇게 쓸란다. 어떻게? 평면도 이렇게 쓸란다. 그리고 나가기를 하면 여기서는 여기는 평면도 그리면 이건 요, 요하고는 틀리죠. 이렇게 보는 게 하고. 그래서 여기는 뭐예요? 아, 이것은 여기 아니구나. 자, 그럼 다시 지정을 해줘야겠죠. 자, 문자 스타일 가서, 문자 스타일 가서 이번에는 저는 이거 여가 지금 사백으로 해놨어요. 이번에 문자 새로 만들란다. 이번 쓴 것은 뭘로? 포로 했을 때, 자, 확인 눌러주고 높이는 몇으로 할 거냐? 사백을 하란다. 사백. 이렇게, 어, 크기를 사백을 하란다. 그리고 적용. 그 다음에 현재로 설정하란다. 지금 쓰는 것을 글자를 현재로 설정하고 닫기를 누르시면, 자, 지금부터 뭐라고 써있는 거죠? 자, 이걸 다시 문자로 고치고, 자, 지금부터 난 여기다 글자를 쓴다. 어떻게? 평면도로 쓴다. 자, 평, 면, 도. 그러면 글자가 이렇게 커지죠. 이렇게 쳐주고 빠져나온 다음에 한 칸씩 띈 겁니다. 사각형으로, 사각형으로 여기서 적당히 사각형으로 이렇게 클릭을 해주죠. 이렇게. 이렇게. 어, 스냅에, 스냅에 들어서 좀 치고요. 자, 사각형. 여기서, 자, 여기서 이렇게 클릭. 자, 그 다음에 복사를 한 번 더 합니다. 복사를. 테두리죠. 어떤 걸? 요걸 엔터. 어떻게? 여기서 이거 직교를 풀어줘야 이거 이제 선색이 나와요. 이렇게 양쪽, 양쪽 수직하고 수평하고 거리를 비슷하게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
이렇게 해준 다음에 클릭, 그 다음에 나오고. 자, 자르기 티알 자르기로 들어가서 요게 것이 기준이죠. 원래 것이니까. 이걸 클릭하고 엔터. 어떤 걸 자를 거냐. 이 안에 걸 잘라버릴 거다. 그러면 이렇게 그리고 나오면은 평면도라는 이런 편말이 생깁니다. 요건 아까 글씨 연습했던 거고. 그 다음에 내가 제자리에 가기 위해서 이동해가지고 어? 여기 때는 중심이는 상관없어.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해서 중심에다가 중심에다 클릭. 그러면 어, 평면도 이렇게 클릭 돼요. 이 그림은 평면도다. 이 그림을 이걸 작게 해갖고 더 길게 해줘도 상관없고요. 땅땅땅 해도 상관없고 이 정도로 해주면 될 겁니다. 그 안에 타이틀이 들어가게. 안 되신 분은 다시 해주세요.